잘 들어. 에, 사회 생보 그냥 정해서 받는 것은 사실이요, 기정사실. 근데 현혹이지만 음, 나한테 떼먹는 것을 너무 재미 붙인 에, 군산시나 에, 생보 후불사나 에, 사실 이 헬기가 반추적을 해 전화를 해서 만나자는 약속을 하게 되면 내가 무슨 대한민국 간첩도 아니지만 사람이 아파서 생보는 참말로 불쌍한 세월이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빚, 헬기로 인한 자축을 감추듯 사람을 신분증도 없이 말라버린 이 해로운 새가 내가 애지간하면 잔말을 안 하는데 실제로 사람이 국가에서 인정하는 도움을 받고자 사유생보면 시청이요. 가까운 시청에다 전화를 하게 되면 헬기가 실제로 모가지에 들어와서 처박어. 그런 더러운 현실 때문에 인간이란 돈이라는 것은 사패를 보면 사람을 죽이기 때문에 돈이란 울고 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내 어쩌다가 군산시청에서 그런 더러운 학력을 받고 개처럼 늙어서 한번 신분증처럼 주민등록처럼 들어갔으면 군산시에서 그저 생보를 어렵게 그것도 다 지금 응? 도청을 해서 갔든지 말든지 시청 안에서 응? 나 고향 면장하고 조촌 거처하고 사는 조촌동하고 다시 모아서 충분히 이해되게끔 얘기하고 생보를 줬으면 그만 거론하고 놀았어야지. 시간만 되면 그게 뭔 짓이야. 나이도 어린 년이 두, 이 년이나 어린 년이 동창이로는 살기는 살아. 그렇지만 머리는 얄팍하게 사기에다가 사람이 잘 들어봐. 어디서나 숨기고 살 수도 있어. 그런데 이런 개 같은 년들은 자기 헬기로 아주 복만관념을 뚫어버려. 사람이 썩은 피어. 거기다 대고 헬기로 갔다가 얼마나 비치면 내 살이 발발발 떨어. 부글부글 익고. 내 살이 부글부글 익어. 그때 장기 기력으로는 살 길이 없지만 나한테도 도청도 못하는 의사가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던 건 사실이요. 그래서 어디 가나 내 가진 우월감으로 취재, 녹취를 지 마음대로 하고 다니면 곧 의사가 정리하고 정리하고 너 니네 집 둥지 아파트 가. 그리고 다, 다시는 이 여자처럼 의사 앞에 와서 이게 지금 이, 이, 이서병원에 가서 의사한테 너 나 왜 뇌 쳤어요 하고 혼자서 단독으로 문 앞에서 응? 환자 원본 돌려주세요 하고 데모대? 응? 나 기적같이 일어났지만 그런 여자는 처음으로 성산면 둥지 아파트 가족에다가 내 신분증 하는 집구석에 이렇게 도와주는 거 처음 봐. 의사가 다시 한번 별을 주고 말하지만 너 같은 집구석은 시청부터 끝났다라고 생각해. 알아들었으면 조심해. 응? 다가오지 말고.